단지야, 단지야, 어? 단지야. 아, 아. 이제 이천이십이 년은 가고, 어? 이천이십삼 년 토끼해, 그것도 검은 해라고 그러는데, 응? 계묘년 맞지? 응? 계묘년, 응, 그래. 그래. 작년에는 되게 우울한 한 해였는데, 그지? 응? 우울했는데. 아, 새해는, 응? 모든 거 털어내고, 응? 니처럼 토끼도 팔짝 앞으로 잘 뛰잖아. 니도 팔짝 잘 뛰잖아, 그지? 응? 팔짝 뛰면서 앞으로, 응? 전진하면서, 응? 어, 잘 한번 살아보자. 그리고 또, 응? 벌도 잘 키워가지고, 응? 응? 꿀도 많이 떠서, 응? 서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할머니 잘 모시고 그러자. 응? 좀 있으면은, 응? 좀 있으면은 곧 태양이 뜰 것 같다. 응? 아, 그러면은 우리 소원 한번 빌어보자. 응? 아이고. 그래, 니를 와 오늘 그 저쪽에 해피가 와가지고 그렇게 겁을 주고 갔냐? 근데 장난치러 왔는데 니는 왜 그래 놀래가지고 산으로 도망가 버리노? 응? 저니 일출 보러 가자고 그런 거가. <laughs> 아이고, 그래 저기 한번 보자. 여명이다, 여명. 저기 한번 봐라. 아, 단집에서 꼬르륵 꼬르륵 거리네. 응? 저, 이 강골에 일출은 조금 늦다, 그지? 산 꼭대기에서 보면은, 응? 벌써 해를 맞이했을 건데, 응? 그지? 태양도 지고 가려고.
흰 구름 속에서 오래 살았지.
해피가
밝은 달을
레드, 라이트.
내 삶을 이끌고 이 깊은 골짜기
오늘 사람들이, 응?
첩첩한 산중에서
새맞이 해돋이 보러 사람들 도시에서 많이 빠져나갔을 거야, 그지?
우리 옆 한동으로 옮기는데,
사람을 만나면
원래는 단지내랑 저기 백운동 가기로 했는데, 어제 할배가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그래 못 간다.
반겨차를 드리지.
그래서 집 뒷산에서 그냥 해맞이 하는 거다. 응? 단지 저 하늘 잘 봐라.
산에 내리는 비는
응? 단지 하늘 잘 봐. 응?
소나무 마루 적시는데
저 하늘 저기
옆 사람은
붉게도, 응? 하늘이 붉어졌다. 좀 있으면 뜰 것 같지.
지는 매화 아쉬워하네.
아, 단지 눈이 등에 손을 딱 얹었으니까 손이 따뜻하다.
한바탕의 봄꿈
응? 따뜻해. 응? 단지야, 거울 한번 보자.
끝나니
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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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
아이가 차를 내어온다.
아, 같이. 그러면 어제 새벽에도, 응? 파악질 하더만은 그 저기 햇빛가 찾아오는 거다.
세상 버린 내가 한평생 하는 일이 차를 타려 저주에게 올리는 일, 마음은 재가 되고 머리카락이었나니
멋있다. 눈은 너무 큰 게 뭔지 모르나? 어?
이제 그분의
해맞이가 불운을 주는
고향을 그리네.
생각하고 있잖아. 작년에 너무 힘들었잖아. 힘들었기 때문에
이제 그분의
눈을 딱 놔주는 거야. 아, 눈에 생각이 마음이 가다.
고향을 그리네.
응? 단지야,
이제 그분의
잘 있어.
고향을 그리네.
단지야,
이제 그분의
좀 있으면은, 응? 계묘년도 저 해가 뜰 것 같다.
고향을
지금 여명이 발거스름해졌다. 곧 뜰 것 같다.